죽었다가 다시 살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도 죽었다가 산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신약 성경에도 죽었다가 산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은 죽어서 나흘이 되어 벌써 몸에서 부패가 시작되고 냄새가 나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셔서 죽었다 다시 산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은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는 일시적인 생명인 거예요. 비록 다시 살아났다 할지라도 또 다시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져 있는 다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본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원히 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기적이고 가장 큰 역사다. 우리 인간이 죽음을 이길 수 있다는 것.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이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사건이 바로 예수 부활의 사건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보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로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셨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죄와 죽음은 최대의 원수요, 최대의 적입니다. 죄로 인해서 사망이 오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사망아 네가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담대하게 소리 높여 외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성도에게 있어서 천국문을 열어주는 하인이 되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죽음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천국문을 열어주는 하인이 되었다. 믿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우리 인생의 한 과정입니다. 어린아이가 그 어미의 뱃속에 만 구 개월을 있다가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생명의 과정이듯이, 우리가 늙고 병들고 죽는 것도 우리 인생의 삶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끝이 아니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멸망이 아니고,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통과하여 우리 주님의 영생의 나라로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의 능력이고 이것이 예수 부활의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제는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믿습니까? 물론 좀 두렵긴 하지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도 없고 죽음이 어떤 것일까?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 죽음은 천국문을 열어주는 하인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영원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몇 년을 사는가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영생을 얻느냐 못 얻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죽어요. 노환으로 죽을 수도 있고요. 병에 걸려 죽을 수도 있고요. 사고를 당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그날이 도둑과 같이 올 수 없다. 왜요? 이미 영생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예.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셔야 돼요.
이럴 때 아멘 안 하면 언제 합니까? 아멘 아꼈다가 뭐 나중에 뭐 집에 가서 국 끓여 드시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 이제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도 좀 작은 것 같아. 다시 한번 할까요? <laughs> 예, 여러분, 이 믿음을 우리가 굳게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역사적인 사실에 대한 많은 증거들이 있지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여러 번, 여러 장소에서 여러 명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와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또 제자들을 만나주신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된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제가 어제 복음서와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 예수님의 부활하신 기록을 제가 면면히 살펴봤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몇 번 만나주셨나 보니까 모든 성경을 종합해서 볼 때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만나주신 제자가 누구냐 하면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우리 예수님의 무덤을 보고 갔다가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새벽 미명에 그 무덤을 찾아왔다가 빈 무덤인 것을 보고 놀라고 당황했지만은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첫 증인되는 축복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한복음에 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마가복음에는 시골로 가는 제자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을 만나셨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예수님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 후 여드레 만에 다시 나타나셨어요. 그 뒤에 디베랴 바다에서 제자들을 만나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을 때 그때 디베랴 바닷가에서 만나신 것이고, 그 다음에 베다니에서 승천하실 때 오백여 제자에게 일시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리고 승천하셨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은 그 가운데 대다수는 살아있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제자들 가운데 대다수가 살아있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야고보에게, 그리고 만삭되어 나지 못한 나에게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여러 번 여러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것, 부활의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네 번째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장면이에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두려워서 문을 닫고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가운데 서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랬어요. 제자들이 왜 기뻐했을까요? 예수님 다시 만나니까 기뻐. 다시 못 만날 줄 알았는데 다시 만나서 기쁘죠. 엄마를 잃었던 아이가 엄마가 다시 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기쁜 것도 있겠고요. 저는 기쁨이 그것보다 더 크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시고서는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제가 한번 흉내를 내볼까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옆구리를 보여주려면 옷을 들쳐야 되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일부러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왜요? 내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은 바로 그 예수야. 내가 죽음에서 다시 일어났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내가 모시고 섬겼던 그 예수가 죽음의 권세를 깨부수고 다시 일어나신 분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때 마음이 기쁜 것이죠.
예수님 다시 만난 것도 기쁘지만은 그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신 권세가 있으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마음이 더 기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지금 두려워하는 이유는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듯이 우리도 잡혀 죽을까 봐 그게 두려웠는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다시 살아오실 때 죽음이 두렵지 않은 그런 믿음으로 그들이 설 수 있어서 기쁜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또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다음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은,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죽음도 빼앗을 수 없는 그 평강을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두 가지를 얻게 돼요. 하나는 뭐냐면은 영생입니다. 있습니까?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게 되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또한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얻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것은 부활의 증인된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를 보낸다는 말씀하시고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냥 예수님께서 숨 쉬신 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항상 숨 쉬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때 숨을 내쉬었다. 그들에게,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그랬어요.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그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의 모습이 생각이 나잖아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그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 부활을 믿는 자로, 또 예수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할 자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이 오순절에 임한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고요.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 방에서 성령을 주신 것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를 보여주시고 또 말씀하시고 은혜를 주셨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에 말씀 보니까 이십사 절에 열두 제자의 하나로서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그때 그 자리에 없었어. 꼭 그런 사람들이 딴소리 합니다. 그죠? 그 자리에 없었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그 현장에 없었어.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와보니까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셨었다고 하고 내가 주님을 만났다고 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 도마가 하는 소리가, 내가 예수님의 손에 그 못자국을 내 눈으로 보고 내가 그 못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고 그 옆구리에 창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저 여러분 항상 은혜 받는 그 현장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때 그 자리에 있어서 그 은혜를 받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자리에 없었다가 딴소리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여드레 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습니다. 여전히 문은 닫혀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는 문이 닫혀 있어도 오셔요.
그리고 그 가운데 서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서는 예수님께서 도마를 딱 바라보십니다. 도마를 바라보시면서 그랬습니다. 자, 네 손가락을 내 못자국에 넣어봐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이야기, 자기가 한 얘기거든. 그런데 주님이 없을 때 한 얘기거든요. 주님이 안 계셨었어. 그런데 주님이 마치 옆에 계셨던 것처럼 다 알고 계시고 다 듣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눈에 주님이 안 보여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하는 말과 우리의 앉고 일어섬과 우리의 일어나고 누움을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묵상까지도 알고 계시는 주님. 그러니까 도마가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는 거예요. 분명히 손에 못자국, 창자국이 있으신 그분이 지금 내 앞에 와 계신 거예요. 손을 보이시면서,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내가 했던 얘기를 다 알고 계신 주님. 도마가 그 자리에 꼬꾸라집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전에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칭찬해 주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셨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칭찬 안 해주셨어요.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을 뵙지 못했습니다. 손에 못자국도 허리에 창자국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보지 않고도 믿는 줄로 믿습니다. 보지 못했지만은, 내가 만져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 누구든지 주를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하신 주님 말씀대로 이루실 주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처럼 믿읍시다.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는데 어린아이처럼 믿읍시다. 어렸을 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믿었습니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겐 선물을 안 주신대. 그 노래를 부르면서 내가 정말 못된 아이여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나한테 선물을 안 주시면 어떡하나, 그 걱정을 하면서 잠들었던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이제는 산타를 믿지 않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님은 부활의 주님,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어린아이의 그 순수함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부활을 믿고 또 우리 믿는 자들에게 베풀으시는 주님의 은총을 믿고 그 부활의 능력과 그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믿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여, 사망 권세를 깨부수고 다시 사신 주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보지 못한 자로서 주님을 믿는 자가 되어 복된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 부활의 능력이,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 안에 넘쳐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